천구백구십구 년 이후부터 휴대용 디지털 기기들이 엄청나게 쏟아집니다. 디지털 카메라를 비롯해서 엠피쓰리, 피디에이, 휴대폰 등 엄청나게 개발되는 시기였죠. 그 때문에 휴대용 디지털 기기들에 들어갈 저장 장치가 필요했습니다. 그 당시 이미 소니는 디알엠 기능이 있는 memorystick을 개발하여 자사의 디지털 기기들에 지원을 하면서 memorystick의 입지가 높아졌고, 많은 제조회사들이 소니의 memorystick을 지원하겠다고 밝히면서 memorystick 점유율이 높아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경쟁 회사들은 이 소니의 memory stick이 눈에 가시로 보일 수밖에 없었죠. 바로 memory stick은 소니의 저작권이 있기 때문에 소니의 memory stick을 지원하면 소니에게 사용료를 지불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때 일본의 최대 전자제품 제조회사 중 하나로 꼽히고 소니사와 경쟁을 하고 있던 마츠시타가 도시바를 찾아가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야, 너네 낸드 플래시 만든 원조 회사잖아. 기술 있잖아. 이대로 소니가 memory stick으로 시장 장악하게 둘 거야? 당시 도시바는 최초 낸드 플래시를 제작한 회사이자 전세계 최고의 낸드 플래시 기술을 갖고 있던 회사입니다. 역시 도시바도 마츠시타와 같은 생각이었습니다. 이대로 소니사의 memory stick이 점유율이 계속 높아진다면 업계 표준으로 채택될 가능성이 높아지게 됩니다. 경쟁사로서는 보고만 있을 수는 없는 일이죠. 야, 알았어. 근데 새로 설계하려면 시간도 많이 걸리고 돈도 많이 드니까 내가 아는 놈 있거든? 데려올게. 잠시만 기다려. 이렇게 도시바는 샌디스크를 찾아갑니다. 샌디스크는 도시바의 낸드 플래시 기술을 기반으로 이미 mmc, 즉 multimediacard라는 메모리를 시판한 상태였죠. 야, 너네 개발한 mmc 말이야. 거기 디알엠 있어? 아니, 그게 뭔데? 야야, 일로와. 좋은 거 있어. 너네 mmc 개량해서 같이 표준 메모리 한번 만들어보자. 이렇게 해서 마츠시타, 도시바, 샌디스크가 미국 샌프란시스코에서 sd 협회를 만들게 됩니다. sd카드의 로고는 예전 마츠시타와 도시바 외 총 일곱 개의 회사가 천구백구십오 년에 개발하던 Super Density Disc 로고를 그대로 재탕하여 사용하였습니다. 때문에 로고가 메모리보다 광디스크 모양을 하고 있고, Super Density Disc는 상용화에 실패하였지만 주요 기술들의 장점을 포함하여 현재 우리가 쓰고 있는 디브이디의 시초가 됩니다.
로고의 약자는 Secure Digital로 명명합니다. 안전, 즉 디알엠 기능에 중점을 두고 개발한 메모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줄여서 SD카드죠. 메모리는 샌디스크의 엠엠씨를 개량해서 현재의 SD카드를 개발하게 됩니다. 모양과 핀 자리가 동일하여서 mmc 슬롯에 SD카드가 호환이 가능하도록 개발하였습니다. 협회 자체가 제품을 제조, 생산하기 위한 목적이 아닌 연구, 개발, 표준화가 목적이었으므로 초반 예산에는 제품의 로고 같은 상품화 등에 투자할 필요성을 크게 느끼지 못하였기에 로고 등을 재탕한 것으로 보입니다. SD카드의 종류는 세 가지가 있으며 SD카드, 미니 SD카드, 마이크로 SD카드가 있습니다. 미니 SD카드는 샌디스크에서 개발하고 이천삼 년 SD 협회에서 표준으로 채택되었고 memorystick 듀오와 엑스디 픽처카드에 대응하기 위해 개발되었습니다. 하지만 기존 SD카드에 비해 크기 차이가 많이 나지 않으며 micro SD카드 출시로 인해 이천팔 년을 마지막으로 단종되었습니다. 마이크로 에스디는 이천사 년 샌디스크와 모토로라가 휴대폰용 외장 메모리 트랜스플래시 이름으로 공동 개발 출시하였습니다. 그러나 이천오 년 마이크로 에스디로 개명하였으며 그 이름에 걸맞게 현재 양산하는 메모리 중 가장 작은 크기를 가지고 있으며 휴대용 메모리 중 가장 빠른 성장을 합니다. SD카드는 이천십 년 이후 가장 널리 사용되는 메모리 카드로 성장했으며 SD 협회에서 새로 공개한 규격인 SD 익스프레스의 경우 기존 사타 방식의 에스에스디보다 빠른 속도를 보여주는 등 현재는 세계에서 가장 인기 있는 휴대용 저장장치가 되었습니다.